블박차 운전자분께서는 이 동네를 잘 모르신대요. 예, 가보겠습니다. 모르는 동네를 가시는 거예요. 가시다가 중앙선 넘어가네요. 어? 중앙선 넘어갔어요? 중앙선 넘어서 가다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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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그냥 가네요. 그냥 가다가 어? 뭐야? 사고 내놓고 왜 그냥 가지? 어, 가다 또랑에 빠졌어요. 예. 지금 그래서 뺑소니로 몰렸어요. 뺑소니로. 이분은 동생 병문안 갔다가 안성 톨게이트에서 빠졌어야 되는데요. 천안 톨게이트에서 빠졌어요. 근데 본인이 그걸 기억을 못해요. 나중에 사고 났다고 그래서 이제 뭐 경, 사람들이 오고 경찰이 오고, 어, 어, 제가 사고를 냈나요? 본인 기억이 안 나요. 아니, 사고 중앙선 넘어갔다 돌아오면서 사고를 냈잖아요. 아, 그래 그냥 갔잖아요. 지금 뺑소니예요. 그랬더니 어, 어, 저 하나도 기억 못 하는데요. 아니, 말이 됩니까? 그러면서 경찰관하고 같이 블랙박스를 봤어요. 그 앞쪽에 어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전 동생 병문안 같은 거 갔다가요, 졸음쉼터에 잠깐 쉬려고 했던 것까지 기억나는데 그 다음에 기억이 안 나요. 예, 어떤 상황일까요? 졸음쉼터 좀 쉬어야 되겠다. 어? 졸음쉼터 그냥 지나치나요? <clears throat> 여긴 그냥 지나쳤고 다음 졸음쉼터네요. 여기 들어가다가 들어가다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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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네, 저 가대를 들이받았네요. 근데 이게 기억이 안 나신대요. 그리고 그냥 또 가요. 삼십 분 후에. 여기 천안이에요. 안성에서 빠졌었는데 한참 밑으로 내려왔어요. 천안에서 여기, 여기 막혀 있는데, 막혀 있는데, 막혀 있는 상태에서 여기 왜 왔죠? 어? 막혀 있는 상태에서 네, 조금씩 조금씩 밀고 가네요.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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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걸 왜 밀어? 계속해서. 어이구, 몇 분째 저러고 있네요. 네, 조금씩 조금씩. 밑에 시간 나오잖아요. 몇 분 동안 계속 밀고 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예. 아, 나이 많지 않으세요. 네, 젊은 분이세요. 어허, 이렇게 밀어놓고 그렇고 나간 겁니다.
예. 그러고서 근데 본인을 기억 못 하세요. 예. 어, 제가 왜 천안으로 나왔죠? 저 아, 안성에서 갔어야 되는데 이걸 경찰관 다시 보면서 어? 저 이거 기억 안 나요. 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한 삼십 분 또 지났어요. 가다가 오른쪽으로 치우칠 겁니다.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쿵! 예, 이것도 기억 못 해요. 그리고 또 가요. 계속 가는 거예요. 네. 본인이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로 이렇게 가다가 아까, 예, 아까 중앙선 넘어갔다가 어떤 차 들이받고 돌아오면서 들이받고 그 다음에 도랑에 빠진 거예요. 고혈압과 당뇨 합병증으로 발가락을 절단할 정도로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주치의가 살을 빼야지 당뇨가 좋아질 걸 다이어트 약을 권유했어요. 아, 마흔네 살이군요. 어, 몸무게가 엄청 많이 나가죠. 백칠십삼, 백사십 킬로그램이니까. 예. 다이어트 약을 권유해서 살을 빼자. 그래 당뇨가 좋아진다. 한 이, 삼월부터 약 복용하면서 문제가 없었대요. 칠월부터 기본적인 단어 및 비밀번호 같은 게 기억이 안 난대요. 그래서 그 다이어트 약 네 글자인데요. 그거 약 세기를 조절해서 좀 낮췄대요. 예. 이 단계로 재처방했대요. 그날 동생 병문안 갔다가 삼십 분 떨어진 안성 집으로 가덜, 갈 예정이었었대요. 졸음 쉼터에 들리려고 했던 것을 기억나고 그 이후는 전혀 기억이 안 난대요. 도랑에 빠진 상황이 멍한 상태 정신 차렸지만 전혀 기억이 안 난대요. 현장에 있던 사람들 때문에 스타렉스랑 사고했다는 걸 그, 그래서 알았대요. 듣고 살았대요. 음주 마약 간이 검사했지만 음성 판정이래요. 그래서 어, 혹시 그러면서 경찰에다가 다이어트 약 복용했는데 그게 문제일까요? 그래서 그거 국과수에 지금 약을 제출해서 아, 성분 분석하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경찰과 함께 블랙박스 영상 돌려보았고 여러 차례 사고했었다는 것을 알았는데요. 톨게이트에서 구조물 충격, 가벽 충격, 가드레일 충격, 중앙선 너머는 스트레스 충격, 도랑에 빠진 사고. 아 근데 예, 도랑에 빠진 다음에 뭐 사람들이 와서 당신 그 얘기하는 바람에 그 스트레스 사고 난 거를 제가 전혀 기억이 안 난대요. 다이어트 약 복용으로 십오 킬로그램 정도는 빠졌대요. 근데 갑자기 그 약을 끊으면 발작 증세가 나타날 수 있대요. 하지만 아 그래도 나 끊어야 되겠다. 인지장애가 또 발생할까 봐 무섭다. 아 그래서 지금 운전도 안 한대요. 예. 아, 주치의를 이제 십일월 달, 십일월 말에 주치의를 찾아가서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제 좀 확인해 볼 거래요. 대학병원에서 처방받았어요. 현재 위험운전치상, 사고 미조치, 도주운전치상으로 조사 중인데요. 결국 내가, 내가 완전히 내가 기억을 못하면 그러면 그것은 처벌 못하죠. 예. 내가 아, 이 약을 먹으면 내가 정신을 못 차릴 수도 있다. 그런 걸 알고서도 복용하고서 투여하고서 그랬으면 이제 위험운전 치상죄가 되고 또 뺑소니가 되고 하겠지만 기억을 못하면 처벌 못하는 거죠. 예컨대 저혈당으로 푹 쓰러졌다. 그래서 사고에 그냥 갔다. 그 처벌 못하거든요. 제가 이분께 여쭤봤습니다. 병원에서 다이어트 약 처방 줄 때 이거 이거 예 인지장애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운전하시면 안 돼요. 이런 얘기를 들었나요? 예. 또 약국에서도 설명해 주던가요? 아무도 열, 열, 얘기 안 했대요. 아무도. <clears throat> 예. 살을 빼, 빼서 당뇨에 좋아지려면 이 약이 살을 빼야 되겠습니다. 이 약 드세요. 그러다가 아, 제가 비밀번호를 까먹어요. 단어가 생각 안 나요. 그랬더니 어 그럼 좀 낮출까요? 여기까지만 했지. 예, 여기 대해서 수면 내시경 하면 운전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얘기 일체 못 들었대요. 아, 다이어트 약 진짜 위험하네요. 어, 이분 그 트라우마, 트라우마가 정말 심하겠죠. 제가 이 약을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 약을 보시면, 네, 이 약을 보시면 어떤 그 약해서 망할지도 몰라요. 약봉지 보면은 저, 저기 뭐 저 설명서 있잖아요. 글씨 어떤가요? 깨알 같죠? 그거 보려고 그러면 안 보이죠? 네, 그거를 좀 그, 그 약을 인터넷에 들어가서 그 약의 설명서를 제가 찾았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약은 인지기능 장애, 주의 집중력 장애, 기억곤란. 기억곤란이죠. 예. 언어장애, 특히 단어 선택의 어려움을 유발할 수 있다. 이 약의 용량을, 이 약의 용량을 빠르게 적정하거나 초기에 고용량으로 복용하면은, 아, 이 주의력, 기억력, 언어 단어 선택의 어려움 같은 인지기능 장애 관련 발생률이 높이는 경우가 있다. 이 약은 인지기능을 손상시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환자는 이 약의 치료가 악영향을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고 확신할 수 있을 때까지 자동차를 포함한 위험한 기기를 조작할 때 주의해야 된다. 어, 이 약은 나 먹어도 괜찮다. 근데 몇 달 동안 괜찮았잖아요. 몇 달 동안. 몇 달 동안. 아무런 이 부작용에 대해서 누가 설명도 안 해줬고요. 몇 달 동안 아무 문제 없었는데. 그럼 이, 삼월부터 복용하면서 아무 문제 없었잖아요. 그러다 칠월에 가서 어 뭐가 좀 비밀번호가 생각이 잘 안 나요. 그러니까 그때 조금 낮춰줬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약의 치료가 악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확신할 수 있을 때까지 자동차를 포함한 위험한 기계를 조작하실 할 때 주의해야 된다. 아, 이 정도면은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요. 예. 인지기능 장애가 지속되면 감량을 고려해야 되며 중등도에서 중증까지 증상, 불편함 또는 복용량 감소를 해결하지 못한 증상에 대해 이 약의 복용량 감소 또는 복용 중단을 고려해야 된다. 아, 이렇게 위험한 거를 의사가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해줬대요. 이건 깨알 같은 거 나중에 제가 그거 어디 설명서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뒤늦게 이분이 찾아서 그거 갖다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고 글씨가 너무 작아서 제가 다시 거기 저 요거 저, 저 제이티비씨 한블리 우리 팀에서 네, 우리 작가들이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찾아서 저한테 준 거예요. 진짜 위험하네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약이요. 예, 의사의 처방에 의해서 의한 건 괜찮다? 아, 그렇더라도 여러분들 어, 다이어트 약 부작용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스스로 의사한테 확인하십시오. 혹시라도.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제이티비씨 한분리에서도 이거 지난주에 방송했는데요. 거기서도 이 약에 대해서는 일체 안 보여줬어요. 녹화할 때는 다 녹화했었어요. 그 약통도 녹화했고, 네, 그 다음에 그 약 캡슐 모양도 다, 다 녹화했는데, 저도 지금 갖고는 있는데, 그, 그 다이어트 약 회사 망할까봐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다이어트 약, 예, 제대로 확인하고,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복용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블박차 운전자분, 예, 빨리 아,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
어, 보름씨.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변호사 비용이요.
그렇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
아, 변호사님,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하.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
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
그럼요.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만들어야죠.
일육사사 공공칠빵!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